안녕하세요. 저는 약대를 졸업하고 현재 동네 사랑약국에서 약사 선생님을 도우며 일하고 있는 신임 약사입니다. 이곳은 삼십 년 넘게 자리를 지킨 동네 약국이라 늘 바쁘지만 어르신들이 약을 받아가시며 고마워요, 건강하세요 인사를 나누실 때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특히 혈압약, 당뇨약을 챙겨가시는 어르신들을 보면서 작은 도움이라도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곤 했죠. 그런데 요즘 들어 유난히 눈에 띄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순덕 할머니. 항상 단정하지만 검소한 차림으로 오셔서 말수는 적지만 늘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고 가십니다. 처음엔 단순히 자주 오시는 단골 손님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할머니가 사가시는 약이 항상 똑같은 거예요. 연고와 소독약, 그리고 진통제. 손목에 작은 상처가 있어서 그런다고 하시는데 벌써 삼 개월째 같은 약만 사가고 계신 거예요. 보통 상처라면 한두 주면 충분히 좋아질 텐데 왜 이렇게 오래 가실까? 매번 할머니가 약국을 나가신 후에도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어느 화요일 오후 순덕 할머니가 평소처럼 약국 문을 열고 들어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산 연고하고 소독약이 떨어져서 또 왔어요.
할머니, 그런데 상처 상태는 어떠세요? 많이 좋아지셨어요?
약을 매일 발라도 나을 기미가 보이질 않네요. 나이 탓인가 봐요.
순덕 할머니가 약을 받아 나가신 뒤 저는 좀 이상해서 약사 선생님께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선생님, 순덕 할머니 말인데요. 벌써 몇 달째 똑같은 약만 사가시는데 상처가 전혀 나을 기미가 없다고 하시거든요.
그래? 나도 그냥 오래가는 상처인가 했는데 그러고 보니 그렇구나. 확실히 자주 오시긴 했어.
네, 이건 정말 이상해요. 단순한 상처라면 이렇게 삼 개월씩 걸릴 리가 없거든요. 약사 선생님도 그제서야 고개를 끄덕이며 심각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순덕 할머니는 늘 괜찮아, 나이 탓이지 뭐하며 대수롭지 않게 웃어넘기셨어요. 그 모습이 오히려 더 마음에 걸렸습니다. 일주일 뒤 또다시 약국 문을 열고 들어오신 순덕 할머니. 예상했던 대로 똑같은 약을 찾으셨습니다. 이번에는 약사 선생님이 먼저 나서서 조심스럽게 물으셨어요.
할머니, 약은 제대로 바르고 계시죠? 하루에 몇 번씩 바르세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꼬박꼬박 바르는데 이게 도통 나을 기미가 안 보이네요. 오히려 좀 더 빨갛게 된 것 같기도 하고. 나이 먹어서 그런 줄만 알았는데.
그때 할머니의 손목을 잠깐 봤는데 정말 심각해 보였어요. 상처 주변이 붓고 빨갛게 되어 있었거든요. 할머니, 이 건물 오 층에 내과가 있어요. 제가 시간 내서 같이 가드릴 테니 한 번만 진료를 받아보시면 어떨까요? 상처가 이렇게 오래 낫지 않는 건 분명 다른 이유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할머니는 손사래를 치며 난색을 표했습니다.
아이고, 괜찮아요. 괜히 병원 가서 이것저것 검사하면 돈만 더 나가는데 혼자 사는 내가 뭘 더 바라겠어요. 그냥 이렇게 지내다 보면 언젠가는 낫겠죠.
할머니, 그게 아니에요. 만약 다른 병 때문에 이 상처가 낫지 않는 거라면 지금 치료하지 않으면 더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병원비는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야, 총각 아니야. 그렇게 폐 끼칠 수는 없지.
하지만 저는 이 상처가 너무 의심스럽고 걱정되어 보였어요. 할머니의 상처가 정말 심각해 보였거든요. 할머니, 정말 한 번만 가봐요. 제가 함께 갈게요. 혹시 모르니 확인해봐야 해요. 나의 간절한 부탁에 할머니는 한참을 망설이시다가 결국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드디어 저는 순덕 할머니와 함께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상처 부위를 꼼꼼히 살펴보시더니 단순한 문제가 아닐 수 있다며 혈액검사를 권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할머니는 불안한 듯 두 손을 꼭 맞잡고 앉아 계셨고 저는 옆에서 괜찮을 거라는 말을 반복하며 마음을 달래드렸습니다. 하지만 제 안심의 말과는 달리 제 가슴은 점점 무겁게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삼십 분 후 드디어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진료실 공기는 갑자기 정적에 휩싸였고 모두의 시선이 의사 선생님에게 쏠렸습니다.
할머니, 검사 결과를 보니 이건 단순한 상처 문제가 아닙니다. 공복 혈당이 백팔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당화혈색소가 구 점 이 퍼센트나 나왔습니다. 당뇨 상태예요.
당뇨요? 저는 전혀 몰랐는데요. 그냥 나이 먹으면 상처가 잘 안 낫는 줄 알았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혈당이 조절되지 않으면 상처 치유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독거 어르신들은 불규칙한 식사, 운동 부족, 스트레스 때문에 관리가 더 어렵습니다. 지금 상태라면 작은 상처도 쉽게 감염되고 심하면 괴사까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의사의 말을 듣자 할머니의 얼굴은 순식간에 창백해졌습니다. 그동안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괜찮다, 나이 탓이다 하고 넘기셨던 말들이 사실은 몸이 보내는 절박한 신호였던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제가 혼자 잘 관리할 수 있을까요?
다행히 지금이라도 발견했으니 늦지 않았습니다. 우선 당뇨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식단을 철저히 관리하며 규칙적으로 운동하셔야 합니다. 흰쌀밥, 국수, 단 음료 같은 고탄수화물 음식은 줄이고 채소, 두부, 생선, 살코기 같은 단백질을 늘리세요. 하루 삼십 분 이상은 반드시 걷기 운동을 하시고 가벼운 근력 운동도 병행하면 더 좋습니다. 물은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마시고 스트레스는 명상이나 호흡으로 풀어주세요. 잠은 최소 일곱 시간 이상 규칙적으로 주무셔야 하고 주 일 회는 체중과 혈압을 기록해 두셔야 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평생 건강을 좌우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라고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필요하다면 가까운 이웃이나 복지관의 도움을 꼭 받으세요.
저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치료할 수 있다는 말에 마음이 놓였지만 동시에 작은 상처 하나가 이렇게 큰 병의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약국을 찾는 모든 어르신들의 사소한 말조차 가볍게 흘려듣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진료가 끝나고 수납을 할 때 순덕 할머니는 주머니를 뒤적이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으셨어요.
병원비가 얼마나 나올까? 검사도 많이 했는데.
저는 주저하지 않고 수납 창구로 가서 할머니의 진료비를 모두 지불했습니다.
아이고, 약사 총각 이렇게까지 해주면 내가 어떻게 갚지? 정말 고맙고 미안해.
아니에요, 괜찮아요 할머니. 앞으로 당뇨 관리 잘하시고 건강하게 지내시는 게 더 중요해요. 그 후로도 저는 할머니께 일주일에 한두 번씩 안부 전화를 드렸어요. 약을 제때 드시는지, 식사는 규칙적으로 하시는지 확인하면서요. 가끔은 간단한 반찬도 만들어서 가져다 드리기도 했습니다. 혼자 사시니까 제대로 챙겨 드시기 어려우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한 달 뒤 약사 선생님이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너 참 신기하다. 순덕 할머니를 왜 그렇게까지 챙기니? 병원도 같이 가주고 전화도 자주 한다며? 잘 모르는 분이었는데.
저는 잠시 웃으며 대답했어요. 어릴 적 저희 할머니 생각이 자꾸 나서요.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혼자 사시면서 아프셔도 말씀도 안 하시고 그때 제가 더 관심을 가졌더라면 하는 후회가 항상 있었거든요. 순덕 할머니를 보니 그때 생각이 자꾸 겹쳐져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약사 선생님은 잠시 말없이 저를 바라보시다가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며칠 후 순덕 할머니가 다시 약국을 찾으셨어요. 이번에는 상처 치료제가 아닌 당뇨약을 받으러 오신 거였죠. 무엇보다 할머니의 손목에 있던 상처가 깨끗하게 아물어 있었어요.
약사 총각 정말 고마워. 총각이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이제 혈당도 많이 좋아졌대.
그 순간 정말 뿌듯했어요. 작은 관심 하나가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실감했거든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작은 상처가 잘 낫지 않는 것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마세요. 특히 당뇨, 혈관질환이 있으시거나 독거노인이신 경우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상처가 이 주 이상 낫지 않거나 상처 주변이 계속 빨갛고 부어 있다면 반드시 병원 진료를 받아보세요. 또한 평소보다 갈증이 심하거나 소변을 자주 보시거나 피로감이 지속된다면 당뇨 검사도 함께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혼자 지내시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오늘처럼 따뜻한 관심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가끔 안부 전화 한 통, 작은 관심 하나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꽃보다 시니어 라이프티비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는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